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거 시월 일일 날 읽어드렸을 때 이 양봉 떴을 때 아마 읽어드렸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밑으로 여기 눌림목 구간을 여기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 눌림목 구간 주고 이제 저는 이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바로 못 가고 살짝 밀렸다 갔기 때문에 밀렸다 갔기 때문에 이 눌림목 준다라는 얘기를 이제 그냥, 그냥 흘려가는 말로 했거든요. 흘려가는 말로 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조금 이제 잘못 본 거죠. 바로 갈 줄 알아, 바로 갔다가 이렇게 밀려서 여기 지지하고 이런 식으로 갈 줄 알았는데 지금 눌렸다가 이렇게 간 거잖아요. 지금 간 거, 간 상태가 그러니까 약간 좀 틀렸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이 지금 댕고라인, 이 댕고라인을 지금 돌파를 했기 때문에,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만약에 혹시라도 밀리게 된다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이게 요 두 양봉을 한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많이 봤을 때 하프까지, 그러니까 이만 삼천, 이만 삼천 원까지 밀릴 수 있다. 그리고 목표치는 여기 추세대 상단, 상단이니까 이 N자 목표치 대충 계산하면 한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나오거든요. 이, 이 된저점, 여기 된저점, 여기 된저점, 요 중간까지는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. 근데 요 전고점 걸리니까 좀 거시기 하겠죠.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눌렸다 가거나 아니면 바로 가거나 한다면 요 금액까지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일단 보인다. 목표치가. 일봉상으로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. 이제 분봉 넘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분봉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눌릴 수 있는 구간이 요 구간까지 딱 눌려주고 가면 thank you거든요. 요 구간까지. 근데 이제 적게 눌리면 육십일선 분봉상으로 육십일선 따라 올라오니까 육십일선까지만 눌릴 수도 있고, 그 전에 요 이제 좀 크게 보시게 되면 요게 조그맣게 이제 오분봉상으로 에이비씨로 보이거든요. 에이비씨로. 그러면 여기 그러니까 오분봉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오분봉상에서 이십일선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, 양봉이 나와서 이만 사천오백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셔라. 매수 관점으로. 그러니까 이만 사천오백 원 돌파하게 되면 손절 요 라인이니까요. 이만 사천 한 얼마 정도 될까요? 이만 사천백오십 원. 많이 봤을 때 이만 사, 그러니까 요, 요렇게 N자로 빠지는 요 정도 금액 이만 삼천구백 원까지 손절 라인 보고 가시면 돼요. 이만 삼천구백 원까지 그 금액에선 반등을 한번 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십일선 돌파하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오분 봉상에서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은 이만 삼천구백 원 드리겠습니다. 이만 삼천구백 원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